1강을 이제 진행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거는 강의도 중요하지만 교재와 이런 것들을 100% 또는 200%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이제 합격 설명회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차피 공부는 하게 돼 있어요. 그죠? 하게 돼 있는데 내게 주어진 환경을 아주 극도로 활용을 하는 분이 계시고 소극적으로 하시는 분이 계셔요. 강의를 할 때도 뭐 이제 그런 부분이나 출석률이나 앉는 자리나 인강을 했는데도 반복 저희가 학습을 하게끔 열어드리는데도 그걸 보는 분, 안 보는 분 다 달라요. 자습실이 있는데 공부하는 분, 안 하는 분 다 달라요. 자기 마음이지. 그걸 누가 뭐라고 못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나 주어진 시간 최선의 노력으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교재나 동영상을 100% 활용하라고 안내를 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면접 특강을 뭐 기본적으로 수강을 하셔야 좀 도움이 되겠죠. 면접 특강을 수강하신 분들은 무료로 제가 그룹 코칭을 진행합니다. 면접 상담, 스터디 참여를 진행하고요. 이 부분은 해당 뭐 국가직, 지방직, 서울시에 있는 동안은 한 달에 2회, 일요일날 제가 와가지고 6시간 정도, 뭐 5, 6시간 정도를 앉아서 여러분을 맞이할 겁니다. 오시는 분은 상담하고 스터디도 만들어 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매뉴얼도 드리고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. 두 번째, 온라인 카페에 가입하고 개별 점검을 받으시면 좋습니다. 여러분이 이제 문제풀이를 연습을 하시죠? 그걸 올리시는 거예요, 카페에. 그럼 제가 점검 피드백을 드린다는 얘기예요. 예. 피드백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이 올리고 했던 그런 공유하는 자료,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이 서로 정보를 나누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, 그런 것도 올라와 있는 것들은 공유할 수 있게끔 정회원, 우수회원을 제가 나눌 거예요. 그래서 정회원은 우수회원 나눠서 그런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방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시행처별, 지역별 면접 스터디에 참여한다. 면접 스터디는 여러분 참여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. 이 자리에 계신 제가 뭐 여러분에게 강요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. 그러나 참여하신다면 할 수 있게끔 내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얘기예요. 학원에 오시면 학원서 할 수 있고 일요일 날. 그 다음에 안 되면은 온라인 카페를 통해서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겁니다. 예, 온라인 카페 주소는 이게 있으니까 들어가 참고하시면 되고요. 뭐 이건 앞으로 계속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간략하게 이제 강의의 특징, 교재, 그 다음에 이제 그 수험생이 궁금해하는 Q&A에 대해서 알아보셨잖아요. 그 다음에 인사혁신처의 여러 가지 혁신안들, 그 다음에 5가지 평점 요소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죠. 이 강의에서는 지금 그 5가지의 요소, 그 다음에 자기기술서, 5분 스피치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질문 예제, 그 다음에 답변 방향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시간을 갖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5분 쉬었다가 바로 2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